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리랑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최리랑이가 늘 곁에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한 냉수 같은 여자 유튜버 최리랑입니다. 무더운 날씨 요즘 어떻게 보내시나요? 덥다고 방구석에 콕 박혀서 방콕하시나요? <laughs> 무더운 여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여름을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말에 대해 여러분들과 공감대를 형성하려고 하는데요. 끝까지 경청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는 살면서 많은 말을 듣기도 하고 말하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껏 인생을 살아오면서 들었던 칭찬 중에 세 가지를 꼽으라면, 첫째는 최리랑 너는 진짜 하나님의 딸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무척 사랑하신다. <laughs> 네, 둘째는 최리랑 너는 보면 볼수록 예쁘다. <laughs> 네, 세 번째는 최리랑 너는 천의 얼굴을 가진 여자다. <laughs> 네, 라고 저에게 칭찬을 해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과찬이죠. 네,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반대로 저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말들을 꼽으라면 너무너무 많아서 일일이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네. 상처도 많이 받았고 자책도 많이 했고 반성도 많이 했죠. 네. 여러분, 내가 뱉은 말 한마디가 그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고 하나님께로 회심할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뱉은 말 한마디가 그 누군가의 가슴에 대못을 박을 수도 있고 어떤 이에게 삶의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내는 치명타가 될 수도 있고 심할 경우 타인을 자살하게도 만듭니다. 네, 어. 문제는 말을 하고 나면 끝이 아니라 말은 공중으로 떠돕니다. 떠돌고 떠돌다가 언젠가는 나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내가 했던 아름다운 말이 나에게 축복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 내가 했던 비난과 조롱이 무서운 칼날이 되어 내 인생을 파면으로 이끌게 할 수도 있죠. 네. 말, 말, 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속담도 있죠. 네. 내가 정말 복받고 싶다, 건강하고 싶다, 평안하게 살고 싶다면 오늘부터 아름다운 말하는 습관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laughs> 네. 물론 저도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 내가 맡은 말씨, 말씨앗이 깊게 박히고 무럭무럭 자라 행복의 나무가 될지 불행의 나무가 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신기루가 아닙니다. 네, 행복은 내가 만들어 가는 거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